안녕하세요. 대형 중고 화물차 매입 판매 전문업체 여부장트럭 여부장입니다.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뉴파워트럭 8톤 후축 윙바디 차량이고요. 앞뒤 고하중 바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2010년식이고요. 2010년식인데 불구하고 8톤인데 9m 80이 나옵니다. 높이는 2m 50이고요. 그래서 뭐 택배나 이렇게 좀 저렴하게 차량을 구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차량이고요. 앞타이어는 새 것으로 교체해 놨고요. 이렇게 윙바디 테두리도 서스 재질로 해놔서 부식 없이, 크게 부식 없이 차량 상태 괜찮습니다. 그리고 하부 상태도 괜찮고요. 연식 대비 2010년식인 거 감안하면 이 정도면은 아주 깨끗한 겁니다. 네, 뒷타이어 구동축 타이어고 이건 축 타이어입니다. 축 타이어입니다. 윙 내부 모습이고요. 윙 내부 길이는 9m 75, 높이는 2m 50. 정확한 그거는 9m 75입니다. 차주분께서 이제 시트도 교환해 놨고요. 시트 교환해 놔서 시트 상태도 아주 최상입니다. 수동 미션이고요. 이렇게 모니터 내부도 보이고 후방, 그리고 이거는 이제 블랙박스 4채널로 되어 있습니다. 실내 클리닝 끝난 상태이고요. 86만 주행거리고, 요 지금 엔진 체크등 뜨는 거는 배선 문제예요. 배선 문제라서 크게, 예, 스타터 제어 단선인데 이제 요거는 배선 쪽으로 한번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차량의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지금까지 대형 중고 화물차 매매 전문 여부장 트럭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